내가 어제 이를 안 닦고 잤거든? 그래서 막 가래 같은 게 쌓이는 거야. 편도가 약간 부었어. 어제가 아니고, 아, 어제 맞네. 어제 한 다섯 시인가 네 시인가 잤나? 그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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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이 부은 거야. 그래서 막 가래 끼고. 그래서 나는 한 두 시간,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마다 오줌 마려가지고 깨거든. 근데 계속 목이 점점 안 좋아지는 거야. 근데 <laughs> 잠에서 깨고도 또 이를 안 닦았어. 그런 거 아나? 잠, 자면 깨기 힘든 거. 그러니까 잠에서 덜 깼을 때 약간 활동하기 힘든 그런 거. 확 깨버리면 상관없긴 한데. 하여튼간 그래서 한 세 번 정도, 이 세 번인가 네 번 정도 더 자고 오줌을 누고 자거든. 그걸 가래 빼고. 그래서 잤단 말이야. 이렇게. 그리고 한 삼십 분 전쯤에 이를 닦았거든. 아, 삼십 분인가? 두 시간인가? 아, 그러니까 두 시간, 세 시간 전쯤에 이를 닦았구나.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목 상태가 그냥 좀 괜찮아진 듯? 전보다는. 근데 약간 이물감 느껴지고 목에. 역시 인 닦고 자야 돼. 전에도 막 이 안 닦고 자가지고 막 안에 뭐 나고 막 그랬거든. 이 닦는 거 필수인데 맨날 귀찮아가지고 안 닦아. 근데 안 닦고 자면 자고 일어났을 때 그게 입에서 약간 좀 썩은 맛 나고 그런 게 개 같거든. 그런 게 약간 삶의 질 이렇게 삶의 질을 안 좋게 만드는 말이야. 일단 그래서 오늘의 교훈, 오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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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지? 오늘의 지훈이의 명언. <laughs> 아, 명언 너무 오글거린다. 오늘 지훈이의 명언. 이는 닦고 자자. 무슨 일이 있어도. 끝.